한국말로 하면 난소나이 검사가 되겠죠. 그래서 사람들이 결혼 연령이 높다 보니까 일단 그 사십 대에 가까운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사십 대도 많고요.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에이엠에이치를 했을 때 본인 나이가 사십인데 에이엠에이치가 사십이면 그래도 뭐 해볼 만한데 더 많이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. 사십오, 사십육, 심지어는 오십 이렇게 나오면 그때는 이제 저반응군이라 해서 시험관아기가 음 우리가 시술의 끝판왕이지만 시험관아기를 하더라도 임신율이 십 퍼센트를 못 넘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일단 에이엠에이치는 이 난임 검사했을 때 루틴으로 일단 들어가게 되겠죠. 근데 거기서 자기 나이와 똑같이 나오고 젊은 사람들은 시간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시술을 자-, 단계적으로 가겠지만 자기 나이보다 이제 난소 나이가 높으면서 사십 대 이상을 높아졌다. 그러면 이 본인 나이가 삼십오 세인데 난소 나이가 사십오 세면 십 년 차이가 나잖아요. 그러게 되면 그때는 좀 임신을 서둘러야 되니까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이 임신 확률이 가장 높은 시험관아기로 바로 들어가게 되겠죠. 그래서 인공수정을 거치고 안 되면 시험관 이게 아니고 난소 나이가 확 많거나 저반응군이다. 이럴 때는 바로 시험관아기로 넘어가겠고, 오히려 이제 그 본인 나이가 서른 살인데 난소 나이가 스무 살 이렇게 나오는 사람도 많아요. 그, 그거는 이제 다낭성 난소 증후군. 그 사람들은 난포가 많으면서 배란이 안 되니까 오히려 사용을 많이 안 하니까 난소 나이는 더 적게 나오지만, 이런 분들은 난소 나이가 훨씬 많은 사람들보다는 임신은 조금만 치료하면 되겠지만, 난소 나이가 이제 오십에 가까운 사람들은, 그런 사람들은 정말 수정란이 수정도 잘 안 되고 수정란 상태가 아주 나쁘기 때문에 임신을 하려면 진짜 운도 좀 따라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영양제도 많이 드셔야 되고, 그 다음에 그 시술할 때 여러 가지 착상을 도와주는 기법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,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이십 년 이상 난임을 하면서 제일 많이 다닌 사람은 오십팔 번 다닌 사람이 있는데 병원도 한 여덟 군데가 정도 돼요. 그래서 한 병원에서 한 다섯 번을 넘지가 않아요. 뭐 이렇게 안 되면 또 옮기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, 이런 분을 제가 임신을 시킨 적이 있었어요. 난소 나이가 오십 살이면 임신할 확률이 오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. 이런 에이엠에이치는 처음에 그 난소의 기능을 보는 중요한 지표가 될 뿐만 아니라 시술을 빨리 하느냐 마느냐 이게 대한 좋은 지표가 되니까 난임 병원에 가게 되면 아마 반드시 하는 검사가 되겠습니다.